한번 써보면 기름 넣는 엔진톱은 이제 다시 못 쓰겠다 <laughs> 라고 말할 정도로 충전 체인톱은 엄청나게 편리하지만 이것도 선택할 때 반드시 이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첫 번째, 톱은 추운 날씨에 많이 쓰는데 막상 추운 곳에서 배터리가 작동이 되지 않는 톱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꼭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두 번째, 대부분의 체인톱은 1.1mm 레일에 90번 톱날을 사용합니다. 이게 한 배터리로 더 오래 쓸 수 있도록 해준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지만 막상 구해서 교환하려고 하면 인근 공구상이나 철물점에서 쉽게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효율은 70% 정도 떨어질 수 있지만 급할 때 톱날을 쉽게 바로 구해서 쓸 수 있는 91번 가이드바를 장착할 수 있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배터리 확장성에서도 뛰어난 북성의 BCS9028 충전 체인톱을 소개해드리고 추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라고 <laughs> 두 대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과 이벤트 참여 링크를 영상 첫 번째 댓글로 남겨뒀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